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 유닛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재경 씨가 리드를 좀 해주세요.
네, 저희 뒤로 바로 보이는 유니트, 바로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 팔십사 에이 타입인데요. four bay 맞통풍 구조의 소통을 위한 거실과 와이드한 주방 공간이 참 매력적인 타입입니다.
그렇습니다. 침실 셋과 알파룸 하나, 욕실 둘, 그리고 드레스룸 한 개로 넉넉하고요. 총 사백사십칠 세대를 공급합니다. 내부는 확장 옵션형으로 건립이 되어 있는데요. 인테리어 컨셉은 화사하고 따뜻한 베이지입니다.
저 베이지 하우스 너무 좋아해요. 저희 빨리 가볼까요?
궁금하네요. 들어가 보시죠.
자, 현관부터 보시죠.
네.
현관 입구는 밝은 색상의 타일로 모던하게 연출했고요. 이 디딤판과 걸레받이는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깔끔하게 시공됐습니다.
벌써 집에 들어오는 입구부터 따뜻하다 못해 포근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잖아요. 굉장히 좋은 인상을 받게 되는데요. 왼쪽에 잠깐 문을 열어볼래요? 네. 신발장이 한 칸이 아니고 옆에도 계속 있어요. 그러니까 신발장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온 가족의 신발을 충분히 다 보관할 정도의 사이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대편 역시 열어보면은요. 굉장히 넓죠.
네.
네, 현관 창고로 쓰실 공간 제대로 넣어드렸습니다.
여러 가지 물품을 보관하기에 정말 안성맞춤이네요. 또 그거 아시죠?
네.
현관은 늘 깔끔해야지 복이 들어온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현관 수납이 이렇게나 중요합니다.
이 정도 수납이라면은 뭐 깔끔하게 복을 제대로 맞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지요. 현관과 내부를 분리해주는 현관 중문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현관 중문이 예쁘게 또 멋있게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 아, 굉장히 좋네요. 이 공간 분리 그리고 프라이버시 확보에도 굉장히 좋은 효자템이라고 할 수가 있죠.
네, 그럼 다음 공간인 욕실 일로 한번 가볼까요?
궁금해지네요. 야, 욕실도 역시는 역시입니다. 네.
네, 현관 바로 앞에 보실 공간이죠. 바로 공용 욕실인데요. 욕조가 있어요.
그러게요. 이 편리한 동선을 따라서 왔더니 바로 이렇게 욕조까지 있는데 여기서 덤이 하나 더 있어요. 깔끔한 디자인까지 뭐 빼놓을 게 없습니다.
네, 그러게요. 컬러감 정말 예쁘죠. 게다가 삼백육십오 일 욕실 바닥에 난방이 되기 때문에 늘 쾌적하게 욕실 환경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야, 바닥 난방. 요거 굉장히 소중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잠깐만 봤을 뿐인데도 벌써부터 매력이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
침실은 어떤 매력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침실로 가볼까요?
네.
자, 이 앞으로는 침실 삼과 침실 이가 나란히 자리합니다. 아마 자녀의 방으로 많이 쓰실 공간인데요. 이 방의 포인트는 바로 양쪽으로 들어가는 매립형 붙박이장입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방과 방 사이 이 공간을 붙박이장으로 활용한 건데요. 예전에 제가 푸르지오 서밋에서 이 공간을 처음 봤었거든요. 그야말로 고품격, 고품격 공간 활용의 끝판왕이다라고 느꼈는데 여기서 다시 만나네요.
정말요. 그러니까 왠지 더 좋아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붙박이장이 이렇게 매립으로 들어가니까 돌출되는 부분이 없어서 활용도는 배가 되겠죠. 또 크기도 보세요.
야,
정말 널찍하게 빠져 있어서 활용도 갑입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죠. 한쪽 벽면을 보시면은요, 이 부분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실별 온도 조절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각 실별로 필요한 만큼의 온도 설정을 할 수 있는 점도 에너지 절감 그리고 친환경 주거단지의 일예가 되겠습니다.
일상을 풍족하게 해줄 아이템들이 계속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더욱더 궁금한 거실로 한번 가볼까요?
거실로 갑니다.
자,
자, 이번에는 거실과 주방으로 나와봤는데요. 재경씨, 우리가 팔십사 제곱미터라고 하면은 머릿속에 그려지는 크기가 있잖아요.
그쵸?
그런데 생각보다 훨씬 넓은 것 같은 느낌이 들죠?
푸르지오 아니겠습니까? 주방부터 거실까지 오픈되어 있는 구조와 우물천정을 적용한 거실을 통해서 개방감을, 또 마지막으로 통일감을 주는 인테리어로 한 번 더 커 보이는 효과를 줬어요. 바로 이 타일 바닥이 그것이죠.
이 타일 바닥, 그러니까 거실과 주방까지의 면적을 모두 타일로 이렇게 채운 거잖아요.
네.
굉장히 멋스럽네요.
네, 또 끝이 아닙니다. 거실의 메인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아트 월 역시 고급스럽게 디자인했습니다.
네, 근데 한 가지 염려되는 게 있어요. 이게 주방과 거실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지 않으니까 혹시나 주방에서 음식을 하면 냄새가 거실까지 나오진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실 분들 분명히 계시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그러실까봐 준비했습니다. 일단 맞통풍 구조이기 때문에 우수한 통풍은 걱정이 필요 없겠고요. 한 번 더 환기와 공기 청정을 도와줄 시스템 청정 환기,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선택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 안심하실 수 있습니다.
야, 시스템 에어컨은 사실 우리가 많이 봤잖아요. 그런데 이 공기청정기도 천정으로 올라간다. 야, 그야말로 이 공간 활용의 끝판왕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정말 아낌없이 구석구석 잘 넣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이어서 주방의 디테일도 살펴보겠습니다. 주방으로 갈까요? 자, 이쪽.
자, 이제 주방이네요.
네, 명품 다이닝을 구현한 듯 품격이 넘치죠. 이 주방에서 가장 큰 특화 아이템은요, 독립형 아일랜드가 제공되는 와이드 다이닝과 넉넉한 주방 팬트리, 그리고 안쪽에 차지한 알파룸 패키지입니다.
주방 안쪽에 알파룸까지 숨어 있으니까 살림살이 많은 주방의 수납 공간, 그리고 뭐 주방을 가장 많이 활용하는 엄마 또는 아빠의 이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사용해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네, 맞아요. 여유 공간이 있다는 건 정말 행복한 고민이 들 수밖에 없겠어요.
맞습니다.
또 조리대는 기역자 그리고 주방 상판과 벽은요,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시공됐습니다.
역시 주방에도 친환경 아이템들이 보입니다. 발의 움직임을 전자식 센서로 인식해서 급수를 조작하는 절수 싱크수전.
네, 맞아요. 주방에 들어가는 빌트인 가전 품목은요, 전기 쿡탑, 전기 오븐, 식기세척기, 냉동고, 냉장고, 김치 냉장고로 구성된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 패키지까지 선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빌트인으로 들어가니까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주방이 완성이 되잖아요. 이 가전 옵션 품목들 꼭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이제 침실 일로 함께 가볼까요?
가장 기대가 되는 곳이에요.
네.
가보시죠.
자, 마지막은 침실 일, 바로 안방입니다. 보이시나요?
이야, 멋지네요.
네, 바로 정면으로 보이는 이 슬라이딩 붙박이장은 오직 안방에서만 만나시는 클래스입니다.
네. 이야, 이 색감도 그렇고요. 굉장히 따뜻하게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그야말로 듭니다. 정말 시선을 확 잡아끄는 디자인과 사이즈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안방답게 수납 공간이 부족할 일은 전혀 없겠어요.
그렇죠. 또 측면에 이 발코니가 있어서 채광과 더불어 남다른 쾌적함을 선사합니다. 이 발코니 확장 시에는요, 전동으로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전동 빨래 건조대가 함께 제공됩니다.
야, 그것 또한 똑똑한 공간 활용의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안쪽도 보실까요? 이 붙박이장 바로 옆에 마련된 파우더장 보이시죠?
네. 음.
역시 수납 공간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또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여기는
두둥!
이야,
드레스룸이 그것도 벽 판넬 시스템 선반이 삼면으로 제공되는 넉넉한 크기의 실용적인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저는 문을 딱 열면서 넉넉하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제 눈을 사로잡은 것이 하나 있어요. 바로 위쪽에 보시면은 깜짝 놀랐거든요.
뭘까요?
제습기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 드레스룸의 습도를 자동으로 조절하고요. 물통을 따로 비우지 않아도 되는 편리한 천정형 제습기로 원상태 그대로의 의류관리가 가능해집니다.
예, 한쪽으로는 창문도 있으니까 환기도 굉장히 잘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야말로 모든 게 업그레이드 된 이천이십이 년 에프더블유 신상 드레스룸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이 욕실은 샤워 부스형이네요. 역시 욕실 바닥 난방이 되고요. 특별히 부부 욕실에는 전자비데가 설치됩니다.
누가 이 집의 주인이 될까요? 어렵습니다. <laughs> 자, 이제 집을 둘러봤으니까 나가서 마무리해볼까요?
네.
네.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 팔십사 에이 타입 유닛 모두 보고 오셨는데요. 어떠셨어요?
저는 이런 노래 가사가 생각이 났어요.
어떤
팔사인 듯 팔사 아닌 팔사 같은 너. 예, 한층 더 공간이 커졌다는 말이 되겠지요. 또 알파룸까지 채워 넣어서요.